오십칠 번은 조립제법을 질문한 거네. 자, 그러면 여기 x에다 a를 집어넣으면 영이 되니까 여기다가 a를 써야 되고, 그리고 우리 조립제법 하는 방법이 계수를 적어주는 거지. 이, 마이너스 육, 이, d. 근데 여기서 혹시나 삼 차, 이 차, 일 차 뭐 해서 빠진 차수가 있나 없나 항상 확인하면서 조립제법을 적어줘야 되지. 만약에 여기 얘가 없었다. 그러면 여기를 영으로 써주고 문제를 풀면 되겠어. 그치? 자, 그러면 조립제법 첫 번째 건 그냥 내려오고 a랑 이랑 곱해서 여기 사가 되었네. a랑 이랑 곱해서 사가 되었으니까 아, 우리는 a가 이구나라는 걸 발견할 수 있겠지. 자, 그러면 육하고 사하고 더해야 되는 거니까 b는 마이너스 이구나를 알게 되고, 그러면 이하고 마이너스 이를 곱해서 여기다가 적어주는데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 아하, 그럼 c가 마이너스 사구나를 알게 되고, 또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고, 이하고 마이너스 이 곱하면 마이너스 사가 되고, d하고 마이너스 사를 더해서 마이너스 오가 되니까 d는 마이너스 일이구나를 알게 되어서 우리는 이 문제를 쉽게 풀 수 있겠네.